자, 문제 십이 번 하겠습니다. 자, 문제 십이 번은 등방균질한 탄성체 암석에, 그죠? 자, 등방균질한, 어? 뭐 등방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방성이냐 등방성이냐 그걸 따지는 겁니다. 예를 들면 편마암 같은 경우에는 방향성이 강하면은 위로는 강도를 많이 그 견디지만 옆으로는 약할 수가 있잖아요. 편으로 쪼개지니까. 근데 어느 방향이든지 간에 응력이 거의 같다 하는 것이 그 돌을 누가 최고 좋아합니까? 이 석수라 그럽니까? 돌 깨시는 분들. 그분들은 그 방향에 따라서 돌이 쫙쫙 갈라지면은 조각을 못 하죠. 뭐 예를 들어서 조각이라든지 뭐 동상이라든지 만들 적에 비석 같은 거 할 적에도 정으로 탁탁 쪼을 적에 그 응력에 따라서 달라지면 못 만듭니다. 그런 것이 예를 들어서 뭐 화강암이라든지 이런 것은 등방 되겠죠. 거의 그래도 뭐 완전 등방은 없지만은 우리가 이방성, 등방성 그럴 적에는 어, 등방성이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등방균질, homogeneous하다. 불균질하다, inhomogeneous하다. 그래서 등방, 등방균질한 탄성체 암석에 압열인장 시험을 하였을 때, 압열인장, 그러니까 압, 열, 압력을 가, 가해서 벌린다. 압력을 가해서 벌린다는 게 압열이죠. 앞에서 벌리니까 실제적으로는 압축 강도를 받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인장 강도는 압축 강도의 십분의 일 내지 이십분의 일밖에 안 되니까 실제 돌은 압축 강도에 깨지는 게 아니고 인장 강도에 깨지더라 하는 것이 압열 인장 시험을 하는 주 목적입니다. 그래서 압열 인장 시험, 압열 인장 시험, 요거는 시표를 만들기 쉬우니까 하는 거예요. 했을 때 원판, 원판의 상하 압열 인장 시험을 할 적에 원판의 상하 이백 킬로그램의 하중이 작용했을 경우, 이백 킬로그램의 하중이 작용했을 경우 축방향 중심부에 발생하는 응력을 구하고, 축방향 중심부에 발생하는 응력을 구하고, 자, 첫 번째 문제가 이거네요. 문제부터 분석을 해야 됩니다. 축방향 중심부, 축방향 중심부에 어, 발생하는 응력. 그러니까 응력이란 거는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이 아별 인장이니까 시그마 T를 구하는 거고 시그마 C 압축 강도를 구하는 거예요. 두 개를 구하는 거죠. 구하고 그 다음에 모아 원으로 도시하라. 두 번째가 뭐예요? 모아. 모아 원 도시 그러란 얘기죠. 자, 이 두 문제가 생긴다 하는 걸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고 빨리. 그 다음에 이런 시험이 어떤 시험이냐 하는 거 머릿속으로 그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별 인장이라는 거는 이렇게 우리 많이 배웠잖아요. 이렇게 원판형에 코어를, 코어 길이가 쭉 긴 것을 이렇게 자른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자른 겁니다. 코어를 잘라가지고 어떻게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위에다가 하중대를 걸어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또 받치는 하중대가 있겠죠. 여기서 하중을 이렇게 거는 겁니다. 위에는 이렇게 거는 거니까. 자, 이렇게 거는데 이것이 얼마다? 이백 킬로그램이다. 그러니까 P가, P가 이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 눌렀을 적에 이제 그 되니까 이렇게 누르면 뭐가 됩니까? 누르면은 힘이 이렇게 와가지고 이게 이렇게 벌어지겠죠. 이렇게 벌어지니까 여기에 지점은 시그마 C도 작용, 시그마 C도 약하지만 시그마 C도 작용할 것이고, 그 다음에 시그마 T도 작용하죠. 근데 시그마 T의 암석이 깨지니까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단 원판의 두께는, 원판의 두께라는 거는 우리가 그, 우리가 요, 요거 직경, 요, 여기, 여기서, 요, 여기 코어 직경이에요. 코어 직경. 코어 직경이, 어, 사 센티미터고, 맞는가요? 코어 직경이, 원판의 두께가 직경, 코어 직경, 이게 D가, 코어 직경이 사십 밀리미터니까 사 센티미터죠. 그죠? 사 센티미터고, 이거보다 이게 좁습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 요, 요것이 그, 우리가 뭐, 두께가 T로 하는 경우도 있고, 보통 L로 합니다, 여기서는. 그, 뭐죠? 그 아별 인장 시험에는 L로 표현하기 때문에 L이 여기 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의 반 정도 두께가 되겠네요. 자, 그렇게 한다. 그랬을 적에 우리가 이제 공식이, 어, 어떻게 하나 그러면 저 공식이 제일 처음에 그 시그마 T, 인장 응력 시그마 T, 저기에 걸리는 그 최대 중간점에, 그러니까, 어, 작용하는 축방향 중심부에 발생하는 응력 시그마 T는, 어, 시그마 T는 공식이 파이 디엘분의 이피입니다. 파이 디엘분의 이피. 그대로 도입하면 돼요. 그러니까 파이 곱하기 D가 얼마라 그랬어요? 어, D가 사 센티미터라 그랬죠. 그러면 사 센티미터 곱하기 이엘, 이엘이 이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피는 이 곱하기 P가 이백 킬로그램이죠. 그러니까 이백 킬로그램. 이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니까 얼마가 나옵니까? 어, 시그마 T는 어, 십오 점 구일오 킬로그램 per 센티미터의 제곱하면 되죠. 공식 하나만 하면 푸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대한 압축 응력, 그 지점의 압축응력 시그마 C. 시그마 C는 그 시그마 T의 세 배다. 그러니까 십, 근데 왜 그럼 시그마 T에 안 깨지고 시그마 C에 안 깨지고 시그마 T에 깨지냐? 압축 응력이 틀림없이 인장 응력보다 세지만은 암이 깨지는 거는 인장력이 깨져버리고, 왜 그러냐면 십분의 일 정도 약하기 때문에 인장력에 의해서 깨진다는 얘기죠. 십에서 이십분의 일이니까. 근데 여기는 시그마, 공식은 시그마 C, 시그마 C의 삼 시그마 T죠. 삼 시그마 T가 되니까 삼 배의 어, 십오 점 구일오죠. 십오 점 구일오 하니까 어, 사십칠 점 칠칠오 킬로그램 per 센티미터의 제곱이 되죠. 그러니까 응력은 시그마 T가 십오고 시그마 C가 사십칠 점 칠칠오, 십오 점 구일오. 근데 실제로 깨지는 거는 어, 취성제, 우리가 암석 자체가 취성도 따지지 않았습니까? Brittleness. 그래서 취성 재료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연철 같은 경우는 취성도가 일이지만은 이거는 취성도가 뭐 육, 칠, 십 뭐 이렇게 되니까 인장력에 깨진다. 인장력에. 이해가시죠? 그래서 돌을 깰 적에는 우리가 인장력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발파에서 홉킨슨 효과라 그러죠. 홉킨슨 효과가 뭐예요? 발파될 적에 파가 전파돼 가지고 압축바가 나가다가 자유면에 도달하면은 반대로 돌아오는 인장, 인장파에 의해서 암석이 깨진다 하는 거죠. 그게 홉킨슨 효과입니다. 논리적으로. 다 같이 이어지는 거예요. 요게. 자, 그래서 이제 시그마 T하고 시그마 C를 구했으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문제가 뭐예요? 여기 첫 번째가 요거고, 두 번째가 모아원 도시네요. 두 번째, 모아원의 그려라, 도시하라 이런 얘기죠. 그럼 도시하라 이런 얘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게 시그마 축이 되고 이게 타우 축이 되겠죠. 그러면은 어 지금 현재는 중요한 거는 시그마 응력에서 이게 이제 플러스 축이 되고 이게 마이너스 축이 되니까 이쪽 축에서는 압축 강도를 표현하고 이쪽 축에서는 어 인장 강도를 표현하면 되죠. 그러니까 모아 원, 원을 그릴 적에 아, 시그마 C가 사십칠이면은 여기서 이제 비례를 해가지고 한 사십칠 이 정도 된다. 여기가 어, 사십칠 점 칠칠오, 사십칠 점 칠칠오 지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인장 강도는 마이너스 부호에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부호에 이만큼이 와야, 사실은 원래 원이 압축이나 인장이 같다 그러면은 여기 똑같이 사십칠 점 칠칠오, 여기서 사십칠 점 칠칠오만큼 와가지고 이, 이 거리만큼, 이 거리만큼 와가지고 여기에서 모아 원을 그리면은 여기 중심이 되죠. 근데 인장 강도는 약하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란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인장 강도가 십오 점 구일오니까 요거의 한 반 정도? 사, 한 십오니까 반에 반도 안 되네. 요 정도네. 그죠? 요 정도. 개략적으로. 요 지점이, 요 지점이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십오 점 구일오 지점이다. 그러면 요거에 요 선과 요 선을 지나가는 원을 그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 요, 요 선의 절반, 요 선의 절반이 되겠죠. 여기가 중심이 되겠죠. 요 중심으로 R 반지름이 요 원의 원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 가시죠? 이렇게 내가 제가 그림은 못 그리지만은 이런 그림을 그려야 돼요. 이런 그림을. 여기 중심이 되는 거고. 이게 모아원 도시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리는 분인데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압축하고 인장을 표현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그 하고는 다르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문제 십삼 번. 자, borehole. Borehole jack. Borehole jack. Borehole jack이 여기서 borehole jack에서 어, 굿맨 잭이죠. 우리가 굿맨 잭. 여기 등변위 제하법. 등변위, 같은 변위. 등변위 제하. 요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지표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시추공을 하지 않습니까? 시추를 할 때 이 속에다가 borehole jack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압력이 이렇게 똑같은 이렇게 확장을 하는 거예요. 이게 공, 공 속에다가 장치를 이렇게 이어가지고 이게 쫙 벌어지면은 이게 이제 보어홀 잭, 굿맨 잭 등변이 제하법입니다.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이제 응력이 시축으로 하면 응력이 모여들 거 아닙니까? 거기서 압력을 넣으면은 이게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게 늘어나는 거고. 뭐, 공경 변형법 글적에도 그 공경 변형법이 뭐예요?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이건 다르지만은 지중에 압력이 쫙 막 압력이 왔을 거 아닙니까? 어, 어떤 방향 압력이 오면은 시추공을 이렇게 뚫으면은, 뚫으면은 이쪽으로 막 압력이 막 올 거 아니에요. 그럼 얘가 막 일로 축소될 거 아니에요. 축소된, 축소된 상태에서 여기를, 여기를 개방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개방을 시키면은 얘가 그 이쪽에 압력을 받고 머리를 숙이고 있다가 압력이 없으니까 다시 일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변위를 갖다가 측정을 하는 것이 공경 변형법. 그러니까 보홀잭에서 굿맨잭은 등변이 제하라는 거는 활동 공에서 압축된 공을 가지고 확장시키는 그러한 방법이 되는 겁니다. 뭐 우리 저희들이 그 암석역학 실험실에서 이런 실험을 많이 했어요. 뭐 한 암석역학 실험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요거는 이제 실제로 이제 그 실외가 실험하는 거죠. 실내에서는 할 수 있는 것이 뭡니까? 뭐 삼축 압축 시험이라든지 뭐 압열 인정 시험이라든지 뭐 일축 압축 강도라든지 이런 거는 실내에서 뭐 무결함 암반에서 시축 코어 가져서 하고 이거는 현장에 주로 하는 겁니다. 현장에서 또 설계할 적에 이게 다 들어가죠. 전부 다 설계, 뭐 인풋 데이터 구할 적에, 정수 구할 적에 이런 거고. 자, 여기에서 그 일단은 뭐 초기 시추공 지름이, 그러니까 초기에 초기라는 게 천공했을 때가 초기에 요 시추공 지름 지름이 파이가 육십 밀리미터, 육 센티미터. 자, 육 센티미터이고 압력은 어 얘를 초기 시추공 지름이 육 센티미터이고 압력은 어 사십 킬로그램에서 사십팔 킬로그램으로 저 뚫어 놓으니까 이게 막 압력이 모였을 거 아닙니까? 그죠? 압력이 우리가 우리가 일 차 지압이 있고 이 차 지압이 있다 그랬잖아요. 일 차 지압이라는 거는 원래 암반이 갖고 있는 거고, 이 차 지압은 그 안에다가 공동을 뚫었을 적에 글러 모여두는 지압이 이 차 지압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런 의미로 파악을 하면 되죠. 그래서 어, 실제적으로 그 시추공 지름이 육 센티미터이고 압력은 사십, 압력. 압력이 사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per 센티미터의 제곱에서 뭘로 변했다? 증가가 사십팔 킬로그램. 우리가 그, 그 응력이라는 것도 가만히 있다가 뭐 약한 데가 있으면 약한 데로 막 비집고 나올라 그런단 말이에요. 글로. 그러니까 그쪽으로 응력이 많이 오니까 터널이 무너지고 불안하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이트로 principal stress를 재는 것도 예를 들어서 공동을 만들 적에 공동이 뭐 넓게 면 받는 것을 주응력 방향으로 가면 자빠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 면이, 내가 서 있는 면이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분다 하면은 나는 이렇게 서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서 있으면 여기 바람 받는 면적이 적으니까 나는 쓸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쓰면은 나는 자빠질 거예요. 그죠? 그거 마찬가지예요. 땅도, 땅 속에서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사십, 원래는 사십 킬로그램의 어, 응력이 와 있는데, 압력이 와 있는데, 이것이 이제 사십팔로, 사십팔 킬로그램 per 센티미터 제곱으로 한 팔 정도가 증가가 되는 거죠. 팔 정도가 증가했다. 그 다음에 포화성수는, 파송수라는 게 뭐예요? 파송수는 M이죠. 우리가 파송비가 뮤니까 M은 뮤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M이 얼마다? M이 파송수가 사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추공의, 시추공 반지름 변위. 시추공의 반지름 변위는 오 밀리미터였다 하는 거는 시추공을 이렇게 뚫었는데 요 시추공의 요, 요 변위, 요 변위가 어, 지금 현재 막 그 압력이 오니까 이 시추공이 어떻게 돼요? 안으로 이렇게 쭈그러들, 쭈그러들라 그럴 거 아닙니까? 이 쭈그, 이제 응력이 왔으니까. 그 쭈그러드는 그 안쪽으로, 표현이 좀 이상하죠. <laughs> 안으로 들어오는 쭈그러든다 그러면 그 표현이 하여튼 간에 표준어는 아닌 것 같은데, 안으로 들어오는 요 변위가, 요 변위가 몇 밀리다? 어, 오 밀리미터다. 이게 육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에 한 오 밀리미터 정도가 생겨. 많이 생기는 거죠. 공이 축소되는 거죠. 자, 오 밀리미터였다. 변형, 그러니까 이게 변형 계수, 문제는 뭐예요? 변형 계수. 변형 계수. 변형 계수가 구하라. 이거는 겁니다. 이런 문제. 그 다음에 단, 피스톤의 마찰 저항 보정 계수는 무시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했을 적에, 어, 변형 계수, 우리가 동변형 계수, 뭐 이렇게 그 변형 계수 구하는 공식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죠. 이거는 이런 문제, 아, 이런 문제가 이런 공식이더라 하는 거를 알고 문제를 풀어야지, 그거 알고는 그냥 공식만 외운다고 해서 뭐가 돼요? 어디다 써먹을지도 모르는 공식 암기해서 뭐 합니까? 그죠? 이렇게 제가 설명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력을 빨리 하고 이해도 안 되는 문제 공식을 외워서 문제를 풀라 그러면은 어, 정말 어려워져요. 시간이 없다고 성격, 여러분들 성격이 다, 많은 분들이 다 다르실 겁니다. 그죠? 또 예를 들어서 다른 강의를 비교를 하고 또 저를 비교한다 그러면, 아이, 그 양반, 그놈 뭐 좀 그래도 좀 하네 하는 양반도 있을 거고, 저거 저거 이럴 수도 있는 거고, 또 여 양반이 보는 방법에 따라서도 바쁠 때에 볼 적에는 또 다를 수 있어요. 근데 강의는 강의고 정리는 여러분들이 해야 되고 공부는 여러분들이 해야 됩니다. 저는 하나의 방향을 잡아주는 사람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해야 제가 좋은 소리 듣고, 여러분들이 안 되면은 제가 나쁜 소리 듣고, 그 대신 꼭 합격을 해가지고 사회에서 같이 만나기를 제가 바라기 때문에 이 화약업계의 선봉주자가 되고 싶어서 제가 강의를 해왔던 거고, 제 평생을 여기에 공부를 하는 겁니다. 어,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대학 강의도 제가 많이 했었고, 근데 저는 대학 강의 보다가도 원래 꿈은 제가 대학교에서 강단에 서가지고 정직 교수가 돼서 생활하고 싶은 것이 제 꿈이었겠죠. 근데 그것이 안 되고, 어, 이제 강사로 하다 보니까 뭐 금전 여러 가지가 안 되니까 이제 현, 이제 회사에 들어갔던 거고, 그러나 제가 현재 여기 강의를 하고 있는 거는 그 대학교에서 강의를 하는 것보다가 여러분들 앞에서 강의하는 것이 저는 더 기분이 좋습니다. 왜? 필요한 사람에게 강의를 하니까. 예? 근데 안타까운 거는 뭐냐면 필요하기는 필요한데 그거를 잘 못 받아 먹는다든지 이해를 못 한다든지 또는 뭐 연세가 많다든지 또 생활에 쪼달리고 생활에 바쁘고 하다 보니까 합격을 못 해가지고 제가 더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나 어쨌든 간에 필요한 사람에게 제가 얘기를 한다는 거는, 말씀을 드린다는 거는 저로서는 행복하죠. 제가 더 열심히 공부해요. 뭐 금전적인 걸 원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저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도 뭐 시험 발표를 한다든지 또는 영향평가를 한다든지 또는 뭐 상시 계측을 한다든지 이럴 적에 저와 같이 생활할 수 있으면 좋은 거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강의할 수 있는 게 좋은 거고, 근데 필요 없는 쪽에 강의한다면 대학교 왜 필요 없겠냐 그러지만은 제가 뭐, 뭐 대학교에 한 서너 군데 강의를 했지만은